<clears throat> 자, 라바 옐로우는요, 일단 머리부터, 머리 여기 윗부분부터 진행을 할 거예요. 그래서 펜 툴로 하는데 펜 툴 선택하시고 stroke, stroke만 색상을 넣어줄 겁니다. 그래서 필 부분은 none으로 잡아주시고요. 스트로크 부분은 빨간색으로, 저는 빨간색 위주로 사용을 하니까 빨간색으로 잡아주신 다음에 오케이를 눌러주십니다. 자, 레이어, 현재 레이어 상태에서는 요 이미지만 잠가져 있는 상태고요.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에다가 새로운 레이어, 요거 지금 이미지, 이미지고요. 얘는 이미지 레이어고, 이미지 레이어는 현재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. 잠겨 있어서 선택이 안 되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 하나 만드셔서 여기다 펜 툴로 따서 그리시면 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 부분부터 펜 툴로 이렇게 놔주시고요. 그리고 꺾이는 부분에선 최대한 그냥 꺾어 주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그 다음 라인 생성해 주시고, 라인을 길게 빼도 표현을 해줄 수 있는 거리가 충분히 된다라고 생각이 되시면 그렇게 멀, 멀리 멀리 잡아서 점을 최대한 줄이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점을 최대한 줄이셔야지 면이 매끄럽게 연결이 잘 됩니다. 자, 이 부분은 자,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그재그로 넣는 거예요. 여러분들은 요거, 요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되고 그냥 직선으로 쭉 빼셔도 됩니다. 자, 그리고 볼 넣어주시고 똑같이 여기도 겹치죠. 그래서 이렇게 여기 보면 이마 주름이 있는데요. 이마 주름하고 연결되는 게 아니라 머리 외곽 라인이 주, 중심, 그러니까 연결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여기까지, 여기까지 놔주시는데 여기까지 만들어 놓고 나서 여기 두 개 연결해 주세요. 그리고 얘네 요 가운데 요 라인은 마지막에 그냥 지워줄 겁니다. 그냥 지워줄 거예요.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위에서부터 하나씩 만들어 나가죠. 큰 몸통을 하나 만들었으니까 자, 여기서 위에 더듬이 부분입니다. 안에까지. 자, 겹치는 모양들이 있으면 그냥 무조건 다 겹치게 그려주세요. 겹치게, 겹치게 다 그려주시고 이렇게.
겹치게 그려주셔야 나중에 모양 잡을 때 조금 이쁘게 잡힙니다. 이렇게 겹치게 해주시고, 자, 여기 머리 더듬이의 끝부분은 그냥 원형 tool, ellipse tool로 모양 잡아주셔도 되겠죠. 이렇게. 그 다음 눈 그리겠습니다. 눈, 이마 주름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, 자, 그 다음에 눈썹, 위에 눈썹이라고 해야 될까요? 눈 두덩이, 그리고 자, 이쪽 눈두덩, 눈두덩이 잡아주신 다음에 이번엔 눈입니다. 눈 모양 잡아주시고요. 자, 반대쪽 눈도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어차피 이게 미리 그려져 있는 그림에다가 밑그림에다가 그림을 그리는 거기 때문에 완전히 똑같이 안 그려져요. 완전히 똑같이 그리시려면 요 손, 선 모양 있죠? 얇아, 얇아졌다 두꺼워졌다 하는 부분들, 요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이 다 표현을 해 주셔야 돼요. 그거는 어떻게 하느냐, 지금 저희는 그냥 라인으로만 이렇게 모양을 잡고 있는데 라인으로 잡을 게 아니라 아예 요 두께까지 그림을 다 그려주셔야 돼. 그렇게까지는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 있기 때문에 요 정도만으로 마무리를 져주는 겁니다. 자, 이렇게 넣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네 콧구멍, 콧구멍하고 눈은, 눈알은 ellipse tool이나 blob brush tool로 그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그 다음에 blob brush tool로 얘네들을 여기 이 부분들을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에 blob brush tool 같은 경우는 라인이라기보다는 얘네는 면색이에요. 필 부분에 색상이 들어가지는 거기 때문에 자, 얘네를 저 여기 필 부분에 색상이 들어가죠. 얘네를 라인으로 이렇게 바꿔주세요. 나중에 한 번에 색칠하기가 조금 편해질 겁니다. 자, 코까지 끝났습니다. 다음에 이제 입, 입을 할게요. 자, 입 바깥쪽 부분, 얘는 입술이에요. 입술. 입술 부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. 여기도 어차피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놔주시고, 그리고 입 모양입니다.
입 모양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여기도 이제 혓바닥에 겹치는 부분이죠. 혓바닥 겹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도 지그재그. 자, 여기 입 모양 약간 수정하도록 할게요. 여기 입은 제작을 할 때 혓바닥하고 연결되도록 라인을 그려줍니다. 혓바닥하고 라인이 연결되도록 이렇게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해야지 혓바닥이 좀 이쁘게 잘 잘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혓바닥까지 연결되게 입 모양을 잡아주시고, 그런 다음에 이제 윗니빨, 윗니빨 이렇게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아래쪽 어두운 부분 잡아주시고요. 그리고 여기 혓바닥 이렇게 잘리는 부분 여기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잡아주시고, 그리고 입 주변에 주름 이렇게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이 번데기에 여기 줄무늬입니다. 줄무늬 라인 만들어서 라인 만들어서 넣어주시고요. 자, 여기 이쪽도 이렇게 라인 만들어 주세요. 자, 두 개 남았습니다. 자, 점점 갈수록 라, 라인이 완만해, 완만해지기 때문에 포인트, 그러니까 엉커를 두 개 정도로 아니면 세 개 정도로 끝내셔도 돼요.
세 개 정도로 끝내셔도 되니까 그렇게 해주시고요. 자, 요렇게 되면 지금 현재 요 라바 레, 옐로우의 외곽 라인이 다 따진 거예요. 라인이 다 따졌으면요, 이번에 진행을 해줘야 될 부분이 뭐냐, 윗부분이랑 몸통에 있는 그 라인 부분, 줄무늬 부분을 Pathfinder로 따서, Pathfinder로 따서 진행을 해줄 겁니다. 이때 어떻게 해줘야 되냐, 자, 먼저 윗부분부터 먼저 따줄게요. 자, 입 전체 모양 따주고 선택하고요. 윗니빨 그리고 밑에 어두운 부분 잡아주고 혀 모양 나눠준대 이렇게 선택을 해준 다음에 얘네 이 자리에서 조금 작업하기가 어려우시다라고 생각하시면 이렇게 옆으로 옮기시면 돼요. 이렇게 옮기셔서 divide를 눌러줍니다. 자, Pathfinder 윈도우에 Pathfinder 열어주시고요. Pathfinder의 이 부분, 얘가 divide입니다. Divide는 영, 서로 이렇게 라인들이 겹쳐져 있는 부분들을 다 잘라줘요. 그래서 divide 눌러주시고, 그리고 자, Default Fill and Stroke를 눌러줍니다. 요거는 면 흰색, 외곽 라인, stroke는 검은색 해서 기본값으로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요. 이 상태에서 위치만 이렇게 맞게 이동을 시켜주세요. 이렇게 위치, 위치 이동 시켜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이번에는 몸통입니다. 몸통 여기서부터 이렇게 몸통하고 라인만 다 선택을 해주시고요. 얘는 어떻게 하느냐, 얘도 똑같이 이동을 시켜주는데 복사해서 이동을 시켜줍니다. Alt 키를 누르시고요. Alt를 누른 상태에서 클릭 이동을 해줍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면 몸통하고 라인들만 이렇게 나오죠. 이 상태에서 divide를 눌러주시면 돼요. Divide 눌러주시면 이렇게 다 잘리고요. 삐져나온 선들이 지금 다 없어졌죠. 자, 그리고 얘네가 divide를 눌러준 다음에 똑같이 이 부분을 Default Fill and Stroke를 눌러주는 거예요. 그리고 나서 Direct Selection Tool로 머리 지우고요. 여기 띠, 띠만 남겨놓고 이렇게 남겨놓고 다 지워줍니다. 그런 다음에 여기 몸통에 있는 요 라인들 선택해서 다 지워주죠. 이렇게. 그러고 나서 요, 요 라-, 줄무늬와 요 줄무늬와 요 몸통 Shift 누르고 두 개를 선택해 주신 다음에 정렬 Align 패널이 있어요. 자, 윈도우에서, 윈도우에서 Align 패널을 열어주시면 돼요.
자, 얼라인 패널 열면요, 요, 요런 패널이 열리고요. 자, 요 둘 중에 몸통이 가장 아래에 있기 때문에 아래 정렬을 누르시면요, 제일 아, 아래에 있는 부분에 맞춰서 줄을, 마-, 줄을 맞춰줘요. 그래서 하단 정렬 해주시면 자동으로 얘가 내려와지고요. 또 좌측 정렬을 하면 좌측에 라바 옐로우 몸통이 게-, 제일 왼쪽에 있기 때문에 좌측 정렬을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요게 가서 붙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자, 이제 뭐 divide 기능까지도 다 하셨어요. 자, 근데 지금 보니까 요 띠가 입술 위, 아니, 혓바닥 위에 올라와 있잖아요. 그래서 요 혓바닥이 가장 앞에 있을 부위이기 때문에 혓바닥 선택을 하시고 컨트롤 시프트 대괄호 닫기 눌러주시면요, 이렇게 맨 위로 올라와줘요. 컨트롤 시프트 닫기 눌러주시면요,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색을 다 칠해 주시면 돼요. 몸통 선택해 주시고 Eyedropper tool을 선택을 한 다음에 이 몸통의 노란 부분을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노랗게 다 들어가지고요. 그리고 자, 요 띠 부분, 띠 선택한 다음에 Eyedropper tool로 요 띠 부분 선택해 주시면 이렇게 색깔 다 들어가집니다. 자동으로. 그리고 자, 지금부터는 뭐 그냥 하나하나씩 다 넣어 주시면 돼요. 자, 더듬이 노란색이죠? 노란색 넣어 주시고, 그리고 자, 여기 동그란 부분은 약간 노란색, 약간 좀 개나리색이네요. 똑같이 띠하고 색깔이 같습니다. 이렇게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눈, 눈도 색상 넣어주시고요. 이렇게 하나하나씩 집어서 색상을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Eyedropper tool로 자, 검은색, 콧구멍이나 눈이, 눈알이나 색상이 똑같습니다. 그래서 선택해 주시고요. 그리고 콧구멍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, 자, 이번에 이 부분은 하실 때 Selection tool로 하시게 되면은 다 선택이 돼요. 그래서 Direct Selection Tool로 이빨, 윗이빨 선택하고 Eyedropper tool로 윗이빨 클릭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여기 안쪽, 입 안쪽 선택해서 클릭, Direct Selection Tool로 아랫부분 선택해서 클릭, 그 다음에 혓바닥 선택해서 클릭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마지막 남은 요 부분, 입술 부분 있죠? 얘도 똑같이 Eyedropper tool로 그냥 노란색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전체 다 선택을 해 주신 다음에 색깔이 지금 다 들어갔어요. 면색이. 그래서 다 선택해 주신 다음에 여기 스트로크 부분이 물음표로 되어 있는데요. 이 부분을 검은색으로 여기 컬러 부분이나 아니면 얘 더블 클릭하셔서 검은색으로 넣어주시면은 넣어주시면 요게 요렇게 만들어집니다. 그죠? 다 만들어진 상태에서 자, 여기 주근깨 부분이 있어요. 주근깨 부분 여기 확대하신 다음에 주근깨 부분 선택하셔서 주근깨 선택하고요. 이 부분을 자, 스와치 해줍니다. swap해 줍니다. 바꿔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자, 검은색 점으로 바뀌죠. 이렇게 되면 일단 라바 모양이 다 만들어졌고요. 자, 위에 더듬이가 지금 얼굴보다 몸통보다 앞에 있어요. 그래서 얘 선택해 주시고 이번에는 요거 사용해 줍니다. 컨트롤 시프트 가로 열기, 제일 하단으로 내려주는 거예요. 자, 누르고 눌러주시면 자, 머리통보다 뒤로 이동이 되죠. 이 부분이. 자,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여기 한번 지워줄 거라고 얘기를 했어요. 여기 점하고 점 사이 요 라인을, 요 라인 선택하셔가지고 delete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여기가 연결이 된 것처럼 보이죠. 자, 마지막으로 라바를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젠 선 모양이 약간 좀 얇, 얇은 부분도 있고 두꺼운 부분도 있어요. 요 부분들 표현해 줄 겁니다. 그래서 스트로크 요 부분을 검은색으로 넣어 주시고요. 그리고 자, 스트로크 두께는 이 포인트 잡아주시고, 그리고 자, 선 모양은 뭐 그냥 이렇게 width profile, profile 이 번 정도 넣어주시면 자, 선이 두껍게 표현된 곳도 있고 얇게 표현된 곳도 이렇게 생깁니다. 그죠? 이렇게. 그리고 얘네 다 선택을 하신 다음에 선택을 하신 다음에 이렇게 두고 저한테 보내주시는 거예요. 잡고 면색 없애주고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는데, 자, 두 번째 마지막으로 해주실 게 뭐냐면 얘네 선 모양 보면 맨 끝이 되게 날카로워요. 요 날카로운 부분이 있는데 요런, 요런 부분이 마음에 드시면 이렇게 진행을 하셔도 되고요. 요게 마음에 안 드시면 자, 윈도우의 스트로크 패널 부분 들어가시면요. 스트로크 패널 여기 들어가시면 자, 스트로크 패널 보시면 여기 캡 부분이랑 코너 부분이 있습니다. 코너도 부드럽게 연결이, 이동, 연결이 되고요. 캡 부분은 뭐냐, 선 마지막 끝점을 얘기를 해요. 거기 부분 둥글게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, 자, 모양이 여기 끝부분이 둥글게 이렇게 바뀝니다. 요 작업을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요 모양이니까 여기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라바 옐로우가 완성이 됐습니다.